안녕하세요. 결혼의 신 조미경입니다. 어떤 조사에 의하면 다른 사람을 만나고 이, 삼 초 사이에 첫 인상을 형성하고 약 삼십 초 후에는 그 사람에 대한 최종 결론을 내린다는 것인데요. 한번 전달된 정보는 좋든지 나쁘든지 간에 좀처럼 바꾸기가 어려운 것이라고 합니다. 이렇듯 첫 인상이 중요해 오늘은 첫 만남에서 첫 인상을 결정하게 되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여성들이 호감 갖는 남성들의 첫 인상입니다. 첫 번째, 깔끔하고 단정한 옷차림입니다. 미팅 피드백을 듣다 보면 아, 이사님 이번에 만난 남성은 정말 최악이었어요. 제가 냄새에 그렇게 민감한 편이 아닌데도 아, 빨래를 언제 했는지 호라비 냄새도 풀풀 나고 옷도 꼬깃꼬깃 구겨져 있고 와이셔츠에 소매끝도 새카맣고 정말 바로 일어나고 싶었어요. 어, 이런 남성한테 과연 어떤 여성들이 호감을 느끼게 될까요? 혼자 살더라도 자주자주 세탁하고 거기에 향수까지는 아니더라도 깔끔하고 부드러운 섬유 유연제 향기만 풍기더라도 상대에게 좋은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깔끔한 헤어스타일입니다. 옷차림은 깨끗한데 정리가 안 돼 덥수룩한 머리와 지저분한 수염이라면 깨끗한 옷차림마저도 지저분하게 느껴지겠죠. 희끗하게 흰 머리가 있지만 잘 빗겨진 단정한 머리와 방금 깎은 듯한 파르스름한 수염 자국에서 은근 가슴이 설레었어요 하는 여성분들도 또 꽤 계시듯이 이런 모습에서 이성을 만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느낀다는 거지요. 그리고 세 번째, 여유 있는 부드러운 미소입니다. 사십 대 이후의 얼굴은 본인이 책임을 져야 한다는 말이 있죠. 침착하면서도 여유 있는 부드러운 미소를 입가에 머금고 있으면 그것만으로도 상대에게 호감과 신뢰를 줄 수 있습니다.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는 말이 있듯이 웃음과 미소, 첫 인상을 결정짓게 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자상한 매너입니다. 너무 크지 않은 목소리로 취미라든지 서로의 공통점을 찾으려고 노력하는 대화, 그리고 상대의 장점 하나라도 칭찬하고 배려해 주려고 노력하는 모습, 이런 남성한테 대부분의 여성은 호감을 느끼게 됩니다. 상대가 마음에 들다 보니 오버해서 큰 소리로 자기 자랑과 잘난 척만 하는 남성, 그 이야기가 과연 진짜일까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고 허세로만 보여질 수도 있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남성들이 호감을 갖는 여성들의 첫 인상입니다. 어, 첫 번째, 깔끔하고 단아한 옷차림입니다. 나이에 맞지 않게 너무 짧은 스커트라든가 몸매에 자신이 있어 너무 붙는 옷이라든가 나이에 맞지 않게 너무 화려한 옷차림은 오히려 상대에게 쉬워 보일 수도 있고 배우자감으로는 적절하지 않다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첫 만남에서만큼은 내가 좋아하는 취향의 옷보다는 나이에 어울리는 깔끔하고 단아한 옷차림이 상대에게 좋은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과한 성형 No, 진한 메이크업도 no no입니다. 남성들은 여성보다 시각적인 정보에 아주 민감합니다. 우스갯소리로 여성은 십 대는 운동 잘하는 오빠, 이십 대는 좋은 대학에 다니는 오빠, 삼, 사십 대는 좋은 아파트와 좋은 차가 있는 남성, 오십, 육십 대는 자상한 남성, 뭐 칠십, 팔십 대는 건강한 남성 등등 나이에 따라 이상형이 다 다른데, 남성들은 십 대도 예쁜 여자, 이십 대도 예쁜 여자, 삼, 사십 대도 예쁜 여자, 오십, 육십 대도 칠십 대도 예쁜 여자라는 말이 대변해 주듯이 남성들은 시각적인 정보에 아주 민감합니다. 그리고 성형, 보톡스나 뿌띠 성형처럼 아주 살짝의 한 정도는 괜찮지만 과한 성형을 하신 분, 중년의 남성들이 너무나 싫어하십니다. 과한 색조 화장도 no no, 오히려 깨끗한 피부 관리에 좀 더 신경을 써보세요. 잡티 없는 깨끗한 피부에 깔끔하고 단아하고 우아한 패션 코드만으로도 호감도가 쑥 상승한답니다. 자, 세 번째, 밝은 표정과 예쁜 미소입니다. 반듯하고 긍정적인 성향을 가진 분들은 표정도 밝고 또 그런 분들의 미소는 참 아름답고 예쁜데요. 상대에게 나한테 호감이 있구나 느끼게 하는 동시에 상대에게 자신감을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첫 만남에서 지갑을 열 줄 아는 여성입니다. 대부분 남성들은 첫 만남에 차값이라든가 식사 비용은 본인들이 먼저 내는 것에 당연하다는 심리가 있는데, 이때 화장실 가는 척하면서 여성이 먼저 차값을 낸다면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남성들한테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임팩트 있게 다가와 호감도가 쑥 상승한다고 합니다. 자, 이상으로 중년들이 호감을 갖는 남성과 여성의 각각의 첫인상에 대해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좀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결혼의 신 저 조미경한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